어, 다음은 이제 두 번째로 그 이사 비용에 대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사 비용도 그 소득공제 항목의 하나로서 어, 본인께서 만약에 이제 그 해에 어, 일자리를 옮긴다거나 어떤 새로운 비즈니스를 위해서 이제 이사를 하게 되는 경우, 이런 경우에는 관련된 그 이사 비용을 그 세금 신고 시에 비용으로 청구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또 주의하실 게 그 근로와 사업 또는 학업 목적이어야 하는 그런 이제 명확한 목적이 있어야 돼요. 그냥 이사한다고 저게 되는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이제 본인이 이제 그 직업을 옮기시거나 어, 또는 새로운 비즈니스, 또는 이제 그 대학생 중에 그 보통 이제 그 코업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그 재학 중에 이제 그 취직을 해가지고 또 그 일을 하는 그런 인턴 같이 그 일을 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? 이제 그런 경우에도 이제 요 이사 비용을 공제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대학생인 경우에는 혹시 코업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혹시 그 다른 이제 그 직장을 찾아서 또 뭐 캐나다가 워낙 넓으니까 또 뭐 어떤 지역으로 이제 옮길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그런데 이제 이 이사 비용은 그 최소한 사십 킬로미터 이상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너무 가까운 거리에 이사를 한 경우에는 해당 이사 비용을 공제가 안 되고 최소한 그 사십 킬로미터 이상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이사 비용으로 공제할 수 있는 대상은 좀 다양한데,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제 이삿짐을 운반한다든지, 그리고 이제 가족들이 뭐 이동을 한다든지 관련된 이제 그런 것만 될 것 같은데, 그 항목을 잘 보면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제 운반과 보관 비용, 뭐 이삿짐 운반 비용이 이제 되겠죠. 그런 것들도 다 잘 그 영수증을 저기 잘 보관을 하시면 그 소득세 신고 시에 비용으로 청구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가족분들이 이제 장거리 여행을 이제 하실 수도 있잖아요. 이사를 하다 보면. 그럴 경우에 이제 중간에 그 식대라든지 또는 숙박 비용, 어, 그다음에 이제 그 차량 운행 비용 이런 것들도 어, 이사 비용으로 청구를 하실 수 있고요. 또 경우에 따라서는 그냥 그 세법에서 그 정해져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끼당, 일 인당 한 끼당 뭐 얼마, 또는 뭐 키로, 몇 킬로당 뭐 몇 센트, 뭐 이런 것들이 정해져 있어서 간편법으로 그냥 신청을 하실 수도 있어요. 이런 경우는 이제 영수증은 필요 없고 그 기가, 이사 기간에 대한 그런 것들만 잘 어, 저기 증명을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 이제 간편법으로 청구할 때는 이제 한 끼당 이십삼 불, 그리고 그러면 이제 하루에는 세 끼니까 육십구 불까지 청구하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운행을 한 경우에는 어, 킬로미터당 요건 이제 주별로 다 다른데 뭐 영 점 사칠 불에서 영 점 오구 불 요 사이에서 이제 결정이 되는데, 어쨌든 어, 그러한 것을 어, 그냥 일괄해서 어, 신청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사를 하다 보면은 이제 어떤 물품들을 어, 이제 스토리지 공간에 이제 어, 저장을 해놓고 또 뭐 비용을 청, 비용이 나갈 수도 있잖아요. 이제 그런 부분도 어, 이사 비용의 하나로서 청구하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사를 이미 계획을 했는데 기존의 주택이 판, 저기 매각이 안 되거나 또는 그 렌트가 어, 계약이 그 아직 남아 있어 가지고 그 렌트 비용이 또 나간다든지 또는 뭐 불가피하게 유틸리티가 또 나간다고 한다면은 그 이전 주택에 대해서 들어간 비용도 어, 일종의 이사 비용으로 보-, 보아서 어, 또 청구하실 수가 있어요. 그거는 이제 오천 불 범위 내에서 할 수 있는데, 그래서 그런 그 과거 주택, 이전, 이전에 거주했던 주택과 관련된 비용도 이사 비용으로 청구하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, 그거, 그 주택을 또 이제 처분하려면 또 뭐 광고도 해야 되잖아요. 뭐 그럼 광고 비용 같은 거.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주택을 만약에 새롭게 취득을 하시면은 이제 거기에 대한 법률 수수료라든지 취득세, 등록세 이런 부분도 어, 이사와 관련된 부대 비용으로서 어, 모두 다 청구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항목들을 잘 어, 확인해 보시고 어, 이런 사항이 있으면 꼭 청구를 하시게 됩니다. 어, 청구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근데 중요한 사항이 있어요. 근데 이것도 무조건 저기 청구하는 게 아니라 그 이사를 한 이후에 발생하는 어, 예를 들어서 급여면은 이제 급여소득, 그 다음에 비즈니스를 하면 사업소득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그 이사를 한 이후에 발생하는 그 어떤 회사를 이, 이, 새로운 직장을 갖게 되면 이제 근로소득, 급여소득이 발생할 테니까 그 소득 범위 내에서만 공제가 되고, 또 비즈니스를 하면 이제 비즈니스를 통해서 발생하는 그 사업소득 범위 내에서만 공제가 되게 돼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사를 한 이후에 그 해에 충분한 그 소득 금액이 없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그 금액은 다음 연도로 이월 돼서 공제를 받으시, 받으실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 해에 그 소득이 없는데 공제 신청을 할 수는 없어요. 그럴 때는 어 그냥 그 영수증만 보관하고 계시다가 다음 연도에 구체적으로 소득이 발생하면 그때 공제가 되는 거죠.
그 하는 그 프로그램 때문에 이제 이동하는 경우도 있잖아요. 그런 친구들도 그 co-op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소득 범위 내에서만 그 이사 비용을 청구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그 이사 비용은 소득이 있어야 공제가 된다. 어, 과거 소득은 안 돼요. 이사를 한 이후에 발생한 소득이어야 됩니다. 그래서 그 점을 항상 어, 어, 유의하셔야 됩니다.